겐지나 트레 해주세요. 내 위도 갈게.
한쪽, 아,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파라 있어요.
이러면 어떻게 메이 이용하면서 플레이하면 되죠.
자리야 있어, 자리야.
파라 한 방.
라인부터 녹일까요, 그러면? 메이 벽으로 바로. 어? 오른쪽 들어가자고요?
왼쪽 위에 쏠죠, 왼쪽 위에 쏠죠. 오른쪽 들어가.
라인 돌진 조심 오시다가 라인 필! 조심하라고 했는데.
메르시 한 방.
상대 수호천사 빠졌어요.
위에 야, 바로 위에 파라.
저 힐 받을 수 있나?
3층에 솔저 있어요.
<gasps> 나 녹겠는데 터질 것 같아요, 디바.
닫았다, 닫았다. 큰 둘.
메르시 보는 중.
나이스.
나이스. 저 잠깐만 파라. 잠깐만, 나 살려주실 분?
위도 가는 중.
와. 자리야, 자리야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메이님. 파라 볼게요.
어!
파라 반피.
아! 근데, 젠야타 진짜 딱 필.
파라 필, 파라 필. 파라 딱 필. 파라 컷.
와, 젠야타 어떻게 피가 저 정도로 남지 않은 정도로 필.
오케이, 확인. 어디 있는데요? 나이스 군림보님.
왼쪽에 있는 것 같아.
저기 있을걸요?
나이스.
큰 1팩방. 왼쪽, 왼쪽.
큰일 백방. 오케이, 확인. 저 늦게 잡읍시다. 늦게 잡읍시다. 리스폰 꼬우게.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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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윈서. 메르시 한 방.
야타 잡고 올게요. 야타 컷. 바로 갑시다.
바로 가죠.
앞에 디바.
디바 힐 한번 돼요, 메르시님.
킬당 1000원?
오케이, thank you. 상대 야타 지금 나왔고
리얼?
솔저 가운데.
바뀐 거 없고. 오케이.
I need healing.
와, 솔저 저기 올라가 있네. 솔저 떨구러 갈게요.
메르시 딸피.
솔저 필, 솔저 컷.
윈서 반피, 윈서 반피, 윈서 반피.
나이스. 거점에 야타부터 야타 초월 뺐고. 이거나 먹어라 이것들아. 어, 뭐야, 궁 실화?
나 뒤에, 뒤에, 뒤에!
뒤에 파라. 디바 오는 중.
저 아저씨 나만 보네.
오른쪽 방 야타부터 볼게요.
나 주시하고 있어.
야타 필.
나 아는 아저씨거든, 윈서.
야타 필 컷. 솔저 와요. 막는 중. 이제 못 막아. 파라 컷.
아!
목표. 솔저 반피, 솔저 필. 되나 이거? 안 돼요?
호빵 때문에, 호빵 때문에, 호빵 때문에.
되나? 메르시 반, 메이, 저 뭐야 저거.
디바커.
저거 뭐야 저거. 나이스 디바펑. 우리 메르시 케어.
윈서 반.
우리 메르시 케어. 우리 야타님 죽었고. 나이스 메르시 컷. 우리 메르시 케어. 나이스 송하나 컷.
야, 나 살려줘! 이 아저씨 나만 봐!
나이스. 아, 아저씨? 오케이, 저 왔어요.
윈서, 윈서, 뒤에 윈서. 나 아는 사람이어가지고 나만 본다.
뒤에 윈스턴. 윈스턴 필! 궁 썼고. 나이스 트래컷. 솔저 왔어요? 솔저 잡았어?
윈서필, 윈서필!
나만 봐요. 잡아, 잡아, 잡아.
아나 보러 갈게요. 아나 컷. 메르시 볼 수 있나? 나이스.
윈서필, 윈서필, 윈서필!
디바 필. 디바 필. 알아서 잘 살아봅시다.
아, 호빵 때문에 못 죽였어.
아, 나 역행 써가지고.
트레이서 살릴 수 있어요, 우리?
못 살려요. 지금 메르시가 없다.
오케이. 디바 필. 디바 펑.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아, 아깝다.
빼야 돼?
빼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한 칸도 못 먹은 거 너무 아쉽다.
야, 한 칸도 못 먹었네?
윈스턴?
터졌다. 괜히 앞에 나갔다가. 아,
채우가.
까비요. 트레 펄스 빠졌고. 아나 힐 밴 빠졌고. 와, 근데
이거 싸우면은 윈선 저한테 무조건 뛰거든요. 같이 조금만 조금만 봐주세요.
봐드릴게요. 제가 그거 한번. 오케이, 오케이. 말해주세요. 뛸 때 윈선 뛴다고.
네.
갈까요? 메카 탔다. 자, 거점 밟으러 갈까요? 왼쪽에 윈스턴. 윈스턴 봐드릴게.
힐. 메르시 한 방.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
아, 좆됐다, 나 잔다.
윈선 반, 윈선 반, 윈선 반, 윈선 반, 윈선 반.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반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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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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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 필, 윈스턴 필이에요. 디바 필, 디바도 필. 디바 필, 펑. 다음 윈스턴. 아.
차라리 메이를 딜러라고 생각하고 내가 팀을 할게. 애매하다, 이거.
오. 나이스 송하나 컷.
윈선, 윈선, 잡아.
근데 나도 컷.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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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반피.
나 죽는다!
윈스턴 필, 윈스턴 필. 궁 썼어. 아, 실화야? 우리 야타 살려요. 우리 야타, 우리 야타. 아이고, 갈비 떠나갔다. 나이스. 부활 있어요, 메르시님? 못 살리나?
오케이, 살려가자.
우리 야타님 초월도 있는데? 솔저 보러 가는 중? 메르시, 메르시부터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아, 메르시.
아, 씨발. 트레 역행 빠졌고.
메이 병 뭐야, 이거.
역행 빠진 트레 반피. 트레 필, 컷.
와, 나 잡으러 겁나 오네, 와.
목표. 이제 매트리스 없어요.
와.
솔저 필.
나이스, 나이스, 된다, 된다. 트레로 갈게요. 야타 왔어, 우리 야타 왔어, 야타 왔어.
오케이, 확인.
야타님, 초월이 필요한 시점이야.
아, 안 돼요? 안 돼? 빼야 돼?
트레 가고 있는데, 트레 가고 있는데.
빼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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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초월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칸 먹은 건가? 아, 한 칸 먹었네? 까비요.
아니, 아니, 아니.
그래, 이 조합이 훨씬 더 낫다.
좋다, 좋다.
윈스턴
아, 근데 위도로 겁나 많이 잘랐었는데.
그러게요. 상대 누가 잘해요, 딜러? 트레? 솔저? 둘 다? 둘 다
아나.
저 들어와 있어요.
아님 보통? 아나?
한타 할 때 말씀해주세요. 나 들어와 있어요.
잠깐만, 저 아직 가는 중, 저 아직 가는 중.
왼쪽 위에 솔저 메르시.
뒤에 디바 힐 한 번만 살짝 꼽아주실? 오케이, 갑시다.
디바님, 나 저쪽 갈게.
트레 뒤돌아요, 트레 뒤돌아. 펄스 조심. 윈스턴 보는 중. 오케이, 저희 들어왔어요, 트레님.
아, 나 잔다.
안녕히 주무세요. 우리 윈스턴 케어. 나이스 궁. 잠깐만, 우리 야타임 죽었고.
힐러 둘 물고 있어요, 제가.
솔저 내가 잡을게.
거점에 윈스턴 보는 중.
아, 미안하다.
아나 보는 중.
메이, 메이, 메르시 딸, 메르시 딸피! 메르시 한 방, 컷.
아나 수류탄 빠졌고.
아, 나 또 잔다, 씨. 에이.
아, 한 방인데.
아나 어디 갔어? 아나 집 들어갔어요.
힐 되나요, 트레?
트레 힐 밴이에요. 오, 우리 물려요. 우리 메르시 물려.
디바 딸피, 디바 딸피.
솔저, 솔저, 솔저 필. 솔저 컷. 제발 호빵 안 깨지길. 나이스. 포커싱 얘기하면서
아, 얘 나 물러왔어.
메르시랑 힐러 둘 붙어있어요. 둘 붙어있어요.
트레 반피. 아나 수류탄 빠졌고 아나 보는 중. 아나 필.
메르시 딸피, 메르시 딸피. 아, 딸피.
나이스. 메르시 반피.
아, 디바님 이거 딴 거 안, 아니, 디바님이란다.
안 돼? 오.
메이님 딴 거 안 돼요?
아, 너무 아까운데?
까비요.
큰일이네. 끌었어야 되는데. 자, 한 두 번 정도 더 있거든요. 화이팅 해봐요.
오케이. 빠르게 들어갈게요. 그럼 대치하지 말고. 상대 궁 빠진 거 뭐 기억하시는 거 있나?
왼쪽에 트레랑
상대 궁 거의 다 있을 거예요, 이번 턴. 트레 오른쪽 2층. 아나 수류탄 빠졌고.
왼쪽 위 뛸게.
저 아나 보러 가는 중. 아나 수류탄 빠졌고.
메르시 잡겠는데? 아, 메르시 못 잡다.
아나 필.
고고고고고!
나이스.
아, 수류탄 빠졌고. 상대 힐러 몰아놨어요.
힐러 태고 컷. 아, 우리 힐러가 따였다.
아나 뽕 빠졌고.
녹여, 녹여.
아나 필.
인사필, 인사필,
아나 수류탄 빠졌고.
트레 빠짐. 트레 컷.
벽 빼, 벽 빼, 벽 빼. 와, 이거 잡는 건데, 벽.
메르시 필! 아, 메르시 필! 나이스! 우리 메르시님 궁 있어요. 가는 중. 조금만 버텨줘봐. 할 수 있어. 버티면서 3명씩만 잡아줘봐요, 각자. 송하나, 송하나, 포커싱. 나이스. 우리 가면 메르시님 궁도 있어. 야타 살리고. 나이스. 나이스, 아나컷. 포커싱 얘기하면서 누구 때리고 있어요? 디바 왔어.
메르시, 메르시, 딸피!
나이스. 메르시 필, 나이스. 아나 보러 갈까요? 리퍼 나왔어. 리퍼 조심.
리퍼 딸피, 리퍼 딸피!
리퍼 필. 나이스. 트레, 트레 필. 트레 필. 우리 야타 불려요. 야타 케어. 오케이, 디바 펑. 송하나. 필 컷. 트레 라스트. 나이스. 펄스 먹었어요.
예측 점프.
윈선 왔고. 윈선, 윈선, 윈선.
메르시 한다, 메르시 한다.
부조화 윈선이에요. 윈선 녹일게. 리퍼 왔어. 리퍼 조심. 나이스 초월.
망령 빠짐! 리퍼, 리퍼!
윈선부터 윈선 부조화 고정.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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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컷.
망령 빠짐!
리퍼 확인. 리퍼 필 컷. 나이스. 디바 디바. 어차피 추가 시간이에요. 천천히 집중해서 하나씩. 우리 야타 살리고. 아이고 못 살렸고. 디바 필 펑. 오케이. 트레. 트레 역행 빠졌어요. 나이스. 오케이.
군림보, 군림보, 신나는 노래.
좋아요, 좋아요.
후!
점수 2대 0. 공수 변경.
오, 힘들어, 씨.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킬당 1000원 맞죠?
좋았다.
아, 40킬 해야 되는데.
홀리 쉣. 메이 하세요, 그냥. 메이가 더 좋다, 심해보다.
아, 뭘 해야 되냐?
원래 뭐 하시는 분이에요?
아니야, 원래 위도우 하려 했는데 안 밀려가지고 우리 힐러 유저분이 세 분이어가지고 아니었으면 위도우로 끝냈을 텐데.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는데 조합이 애매해가지고.
메이 있으면 라인 이용하면 좋지 않나요? 별론가?
그냥 아니 이러면은
군림보를 믿는다. 난 군림보를 믿는다.
내 맥 해야 되나? 잠시만, 잠시만. 맥 해야 되나?
오케이, 그러면 제가 군림보님을 믿습니다. 자리야.
내가 자리할게.
아, 저 맥크리 할게요.
그럼 이미 라인 아니.
제가 라인 할까요? 저 라인 자신 있어요.
아, 오케이, 라인 하셈.
아니, 사실 자신 없어요.
밀려야 된다. <laughs> 아니야.
오케이.
적의 공격까지 30초.
오케이.
자리야궁 무한리필 보여드림.
오케이, 확인. 간다. 제가 탱커 중에 유일하게 승률 50% 넘는 게 라인하르트거든요.
<laughs> 디바 잘하잖아요, 아저씨.
아저씨라니요, 아저씨. 저는 학생인데, 급식인데.
에? 저도요.
에? 저분 최소 회사원인데?
반갑습니다.
4, 3,
에?
나무늘보 최소 회사원인데?
네, 저 긴급식 어플 깔려있는데.
A 거점을
일단 가봅시다. 집중, 집중. 바람의 산, 오케이.
에?
왼쪽에 트레. 파라 있어요. 아이고, 파라. 뒤로 살짝 빠지면서 거점으로 들어갈까요? 아니에요?
아니야. 킬부터 있고.
오케이, 오케이.
파라 저 믿어요, 그냥. 나 파라 위주로 볼게요.
오케이, 확인. 오케이.
파르시라서 따지는 못해요, 바로.
나이스.
메르시 한 방! 오케이.
나이스!
위즈 딸피! 들어가, 앞으로.
거점에 뭐 하나 들어와 있어요. 거점도 봐야 되겠는데?
거점, 거점, 거점. 트레이서 하나.
으아! 돌진! 바람의 상처! 거점에 트레. 나이스.
긴급식이 뭐야? 나 몰라.
그 급식도 알려주는 거요.
아, 급식 아닌 거 아저씨 확인.
아
네. 요즘 급식의 필수 어플이죠.
그래요?
김급식.
긴급식이 뭐지? 나도 배워야겠다.
바람의 상처!
그 매일매일 급식 알려주는 어플.
아, 참.
아, 이 정도 공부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와, 어플에 그런 게 있어요?
오. 아저씨 지금 신문물 배우셨죠? 오, 잠깐만.
세상 좋아졌다.
라인 케어 좀. 감사합니다.
군림보님 이거 적팀 가족 사진 찍을 준비.
바람의 상처.
네? 뭐라고요?
아, 왼쪽에 야타 있어요.
적팀 가족 사진 찍을 준비.
네, 오케이. 준비 중.
메르시 커야 된다.
나이스 메르시컷. 뒤에 윈스턴 jump pack 빠졌고 필.
아, 못 잡았다.
나이스. 잠깐만.
뭐야, 나 떨어졌어.
아, 너무 아파.
나 떨어졌어. 나 떨어졌어.
바람의 상처. 아, 뭐야, 우리 트래필, 트래필. 우리 자리야 살려.
가족사진 찍으라면서.
상대 초월.
가족사진, 가족사진.
나이스.
이걸 부시고
디바퍼 형.
와, 뭐야?
오, 저도 가요.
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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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아, 부착 나 부착.
메르시 필 컷. 트레 필 컷.
아, 이거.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거점에 뭐 있어? 오른쪽 2층에 파라, 파라. 나이스, 아나님.
잡았어.
마지막, 우리, 아, 메르시 메이 죽으면 안 돼.
어, 나 죽는다. 나만 살려주세요.
가만히 있어!
나이스. <laughs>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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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나이스! 바람의 상처! 오케이.
자, 이제 가족 사진 기다릴게요.
맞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왼쪽에 솔저.
아, 아깝다. 씨. 네, 타라 빠졌어요.
한번 맞아줘, 한번 맞아줘. 네.
파라 빠졌대요.
저 뒤에 있어요.
오케이.
맥크리.
위치 확인.
왼쪽에 트레 돌아갔고.
근데 우리 가족 사진 언제 찍어요?
방 열어, 방 열어, 방 열어. 가족사진, 가족사진. 가족사진, 방 열어, 방 열어.
나이스! 원래!
아, 근데 죽었어. 뒤에. 뒤에. 거점 트레.
오, 잠깐만! 어! 나이스! 막았고. 좋았다. 우리 궁 이제 못 돌죠? 상대는 궁 못 빠졌죠?
뒤에 우리 뒤에 트레.
상대 초월 썼나요?
안 썼어요.
오케이.
남은 시간 60초.
어?
망했다. 바로 들어오겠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여러분들 마음의 준비하고 오픈!
트레 머리 한 방.
잠깐만, 1초만 버텨줘요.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해준댔지? 오케이.
윈서 딸피.
아, 디바 녹여줄게, 디바 녹여줄게. 방벽 줄게.
오케이. 나 한 번만 더.
뭐야, 나 핵이야 뭐야?
주사 맞아요.
아싸 40킬 했다. 아싸.
고마워요. 오른쪽에 야타. 오케이.
성광보다 머리가 먼저.
아주 좋았죠?
가족사진, 가족사진, 빨리 가족사진.
아니, 멀었는데 가족 사진?
준비됐어?
어?
70%인데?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요.
나 아까 트레랑 놀다 오느라고.
나이스. 상대 메르시 부활 빠졌고. 이러면 메이궁 연계하면 되겠다. 마지막 턴.
오른쪽 트레 들어왔어요. 오른쪽.
매트리스 먹히는 것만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어? Nice. Fake.
예, 축구!
Nice.
아무도 없어요.
잠깐만. 목표 실화? 잠깐만. 아니, 여러분들 나 믿어요, 여러분들.
어, 나 죽는데? 어, 나 죽는데? 뒤로 왔는데 거점에?
아니야, 아니야. 이거?
거점 들어왔어요.
갑분싸?
나 살려지나?
와.
나이스, 메르시 컷 일단.
못 살리네.
갑분싸? 나이스. 맥크리 살렸다.
네, 분위기가 쌓여집니다.
아, 녹았어.
분싸?
아, 무시하고 거점으로 들어왔어요 애들이.
괜찮아. 잘했어.
오케이, 나이스. 아, 제가 돌진해버렸어요.
계획대로야.
그러다가 목표 맞고 죽었어.
계획대로야.
나는.
<clears throat> 아니야, 나는 트레님 잡으려고 뒤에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 여러분들 고해성사 시간 갖도록 해봅시다.
나는 트레님 잡으려고.
아, 오케이, 저만인 걸로.
나는
한 번에 뚫리는 거 조심해야겠다. 상대 궁, 솔저 궁 빠졌거든요, 일단. 윈스턴 반피. 윈스턴 필! 우리 물려요. 우리 아나님 물려.
힐.
우리 아나님 죽었고, 거점에서. 이거 뭐야, 이거.
디바 보는 중. 디바 필. 디바 필 거점에.
와, 미쳤다 이거. 나서고 다 뛰어오는데? 맥크리가 못 버티네.
나 죽어요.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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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갈게요. 이거 약간 조금 위험한데?
낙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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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해요. 제발 케어! 제발 케어! 아!
까비? 이걸 윈스턴이? 나이스. 거점 먹히는 중?
이걸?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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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칸.
한 칸만, 한 칸만 줍시다. 우리 두 칸은 no no. 두 칸 다음에요.
초월이에요.
솔저가 저 괴롭혀요. 아, 윈스턴 필.
와,
윈스턴 궁 아이고 썼고, 솔저 궁 빠졌고. 거점 우리 메이
잘못했는데.
야, 왜, 커, 커, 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이스 부활. 아, 제발 타야 돼.
메르시 반.
탔어. 바로 터졌어. 윈스턴 궁 빠진 윈스턴. 야타 왼쪽에 야타 있고, 일단 윈스턴부터 얼렸고, 트레 필. 메르시 왼쪽에 있고.
큰일 났네.
아, 할만해.
막나? 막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아.
있어. 트레 오른쪽. 트레 반피. 트레 필. 정면에 솔저. 오른쪽에 트레. 왼쪽에 야타 구석에. 이거 뭐야. 야타 반피. 야타 필. 초월 뺐다.
초월, 생각 초월, 생각 초월. 정면에 솔저.
포커싱 얘기하면서 거점 오른쪽에 트레 있어.
트레 딸피.
나이스.
못 살려, 못 살려.
나이스 부착. 한 거예요, 부착?
네, 복사한 거예요, 복사한 거.
군림보, 군림보, 신나는 노래.
나이스. 와, 2분 남았다. 나이스. 이렇게 한 번만 더 싸웁시다. 오, 윈스턴 저거 잡읍시다. 윈스턴, 윈스턴.
군림보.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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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나이스. 트레, 트레, 트레 오른쪽에 트레. 트레 반피. 트레 필. 역행 빠졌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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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오케이, 빠집시다, 뺍시다. 상대 부활 빠진 상태. 윈스턴 쪘다. 상대 궁 못 올지? 초월은 일단 빠졌어요. 우리 메이 살려. 우리 윈스턴 가둬놨는데? 오케이, 윈스턴 궁 있고, 트레, 트레부터 왼쪽 2층에 솔저 보러 가는 중.
저 역행 빠짐. 윈선 만피.
솔저 패스, 솔저 패스.
나이스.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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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윈선 컷.
나이스.
지하 솔저, 지하 솔저 봐, 지하 솔저.
디바 필. 저 부착당했고. 잠깐만, 실수했다. 아!
어?
나 이거 너무 크게 실수했는데? 포커싱 얘기하면서
윈선 딸피? 아, 큰일 났다, 이거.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컷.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상대 초월 빠졌고.
나이스 메이궁. 디바 온다. 디바 온다. 디바 얼었다. 디바 얼었다. 디바 펑. 트레이서 왼쪽에 트레이서. 트레이서 반피. 트레이서 필. 트레이서 역행 빠지고. 거점에 트레이서. 트레이서 반피. 트레이서 필. 오케이, 나이스. 마지막 한타. 여러분들 아까처럼 두 번 실수 반복하지 맙시다. 한 번은 실수지만 두 번은 실력이에요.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오케이.
저쪽에 리퍼 나왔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윈스턴 궁 썼고. 윈스턴 부조화 걸린 상태인가? 아니지, 우리 야타 없죠? 리퍼 조심. 트레 반피. 트레 필.
나 2층에서 프리 딜 할게.
나이스.
좋았다.
트레 컷.
젠야타도 내려갔어.
저 리퍼한테 물리는 중.
거점 봐야 돼, 거점, 거점.
메르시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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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필.
거점 봐야 돼, 거점 봐야 돼, 거점 봐야 돼.
거점 봐야 돼요. 거점에 리퍼.
우리 거점 없어.
나이스. 메르시 컷. 메르시 컷.
Nice.
메르시 잡았어. 메르시 잡았어.
Nice, nice.
젠야타도 잡았어, 젠야타도 잡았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이제 끝났다. 이제 끝났다. 리퍼 리퍼 리퍼.
이걸 50,
망령아 빠진 리퍼. 리퍼 필. 안녕 리퍼야? 여기 있네. 안녕. 오, 나이스. 깜짝이야.
이걸 53kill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행복한 밤 되세요. 아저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김급식 저도 깔겠습니다.
오케이, 확인.
<laughs>